아, 찬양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우리 성가대를 위해, 우리 찬양단을 위해서 우리 한번 박수로 격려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정말 여러 교회를 다 다녀보면서 우리 찬양대 찬양을 들어봤는데 우리 중앙교회가 최고인 줄 믿습니다. 예, 너무나 오늘도 큰 은혜, 예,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잠시 우리 침묵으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눈을 감고 우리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우리 침묵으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Let us pray the with silence, the thinking on the Jesus Christ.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저는 지난주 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에게 제가 광고했듯이 예, 밴쿠버에 다녀왔습니다. 어, 우리 이, 이 사모의 이제 고모님이 어, 아프셔서 어, 제가 이제 기도를 해드리러 갔습니다. 어, 처음에 우리 이제 고모님께서 췌장암이 이제 발견이 됐을 때는 어, 이 췌장 이 꼬리 쪽에 이제 암이 발견이 되어서 어, 의사가 이 꼬리만 자르면 음, 괜찮다고 어, 또 수술도 이렇게 쉬우니까 수술을 이렇게 권면해 주셔서 예, 수술을 받았습니다. 예, 수술을 받고 어, 그리고 나서 어, 다시 검사를 하러 가셨는데 예, 또 의사 말과는 달리 췌장암 사 기로 다시 재발이 된 상태에서 예, 발견이 된 것이죠. 어, 배에 복수가 차고 어, 또 식욕을 잃고 예, 본의 아니게 이제 항암 치료를 어, 시작하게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어, 칠십오 세 나이로 이 항암 치료를 받는 게 예, 이렇게 쉽지가 않았는데 예, 결국에는 이제 이 항암 치료도 이제 되질 않아서 의사가 어, 집으로 돌아가라고 하는 어, 얘기를 듣게 된 것이죠. 앞으로 이제 사 주 정도 예, 더 사실 수 있다는 얘기를 듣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 지난주 이월 말이 이제 그 사 주가 되는 날이었습니다. 이제 제가 밴쿠버에 방문을 했을 때에는 어, 그 사 주가 지난 이제 첫째 주였습니다. 이제 사실 아, 그 소식을 듣고 저는 어, 장례식을 치르기 위해서 어, 이제 사실은 갔는데 아, 찾아가서 이렇게 뵀더니, 예, 물론 예, 복수에 배도 차고 식욕도 없고 또 어, 여러 가지 이제 몸이 다 쇠약해져서 예, 죽음의 그림자가 이렇게 짙게 예, 이렇게 덮여 있는 이제 모습이었죠. 어, 전에 뵀던 이렇게 살이 찐 얼굴이 아니라 어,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어서 이제 해골만 남은 예, 그런 상태에서 이제 뵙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고모님을 이렇게 뵀더니 예, 무엇보다도 이 살려고 하는 의지가 강했습니다. 내가 이 암을 이겨서 어, 죽음을 이겨서 내가 어, 다시 살겠다. 어, 이런 이제 의지가 너무나 강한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한국에 계시는 장인 어른과 제가 하루에 한 세 차례 예, 기도를 했습니다. 예. 살고 죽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고 낫고 안 낫고 하나님의 결정이지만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아직 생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직 기도할 기회는 남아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를 하게 된다면 히스기야가 십오 년의 생명을 연장받았듯이 이런 기적이 일어나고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기도를 했어요. 기도를 하는데 뜨겁게 기도를 했습니다. 예. 기도를 하는데 제가 은혜를 받았어요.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뜨거운 불이 임하는 거예요. 제 몸속에. 예, 뜨거워서 견딜 수가 없고, 예, 땀이 비 오듯이 쏟아지고 어, 어, 정말 성령이 강하게 임하는 아, 아, 역사를 경험을 한 것입니다. 어, 기도를 마치고 고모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시월에, 지난 시월에 잃어버렸던 식욕이 다시 회복이 됐다고. 먹을 거를 가져다 달라는 것이죠. 예, 음식을 먹고 어, 심지어 라면도 끓여달라고 그러고, 예, 밥도 먹고 예, 다시 일어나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걷지 못하신 분이 이제 걸어 다니시고 찬송을 부르면서 춤을 추고 얼굴에 생기가 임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 이제 제가 다시 이제 커네티컷으로 이제 돌아와야만 한 시간이 되었을 때 고모님께서 너무 기분 좋은 얼굴로, 환한 얼굴로 이렇게 걸어서 저를 배웅을 해주시면서 너무나 감사하다고, 앞으로 내가 더 살 수 있을 것 같다고, 이런 소망을 가지고 저를 배웅해 주시는데 제가 그 말을 듣고 믿음이 생겼어요. 아, 하나님께서 더 살게 해주시겠구나. 얼만큼 더 살게 해주실지는 모르겠어요. 일 년인지 이 년일지 십 년일지 아니면 이십 년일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그 죽어가는 그 생명 가운데 성령의 능력, 생명의 능력을 불어 넣어 주신 줄 믿습니다.
저는 그 고모님을 바라보면서 생각을 했어요. 아, 우리 인간은 너무나 연약하구나. 껍데기에 불과하구나. 무너지기 쉽고 부셔지기 쉽고 쪼개지기 쉽고 죽기 쉽고 다치기 쉽고 병들기 쉬운 우리 육체가 성령의 그 생명의 능력을 공급받지 못하면 우리는 살 수가 없구나. 무기력할 수밖에 없구나. 능력 있게 살 수 없구나. 생명력 넘치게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 마음 가운데 정말 우리 김반희 집사님 찬양 인도해 주셨던 것처럼 성령의 임재와 그 충만을 향한 강한 열망이 내 안에 이렇게 생기는 것을 제가 느끼게 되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도 성령 하나님이 임하시고 충만케 하시고 우리들의 마음속에 역사하시지 않는다면 이 교회는 살아있을 수 없습니다. 유지가 될 수 없습니다. 부흥될 수 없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언제 시작이 되었습니까? 교회는 사도행전의 오순절 성령이 임하심으로 교회가 시작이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교회의 시작을 우리 성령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들에게 임해, 임했을 때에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고 그렇게 두려움에 비겁하고 능력이 없고 전도할 수 없고 예수님을 배신이나 했던 그 제자들이 성령을 받으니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부활하신 예수를 증거하는 복음의 증인으로 살게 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이 성령의 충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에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그때 우리 교회가 살아나고 우리 교회가 생명력을 얻고 우리 성도들이 능력 있게 살아가고 능력 있는 전도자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음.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정말 뜨겁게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성령을 구하고 성령의 충만을 구하는 어, 기도가 너무나 필요하다라는 어, 영감을, 그러한 깨달음을 제가 얻고 왔습니다. 아, 빛은 어두움보다 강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멘 아멘 아멘대로 될 줄 믿습니다. 빛은 어두움보다 강한 줄 믿습니다. 생명은 죽음보다 강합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남겨진 저와 여러분들에게 고아와 같이 그냥 두고 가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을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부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다는 것이죠. 우리들에게 성령이 오셨는데 여러분, 가만히 있는다고 성령을 받을 수 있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분부했어요. 너희는 성령을 받기 위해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이십 명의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성령을 받기 위해 기도를 하는데 여러분 며칠을 기도를 했을까요? 밤낮 열흘을 기도했어요. 하루를 기도한 게 아니라 열흘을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들에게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열흘을 기도했다는 거예요. 저도 우리 중앙교회가 오늘부터 열흘까지 집에 가지 아니하고 여기에 남아서 어, 이 사도행전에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던 제자들과 같이 성령을 구하면 우리는 정말 그들과 같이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유감스럽게도 오늘 예배 끝나면 또 점심을 먹고 다 집에 가는 바람에 과연 우리가 죽기 전에 이 성령을 받을 수 있을지, 이 강한 성령을 받을 수 있을지 의구심이 들지만 여러분, 그렇습니다. 제자들은 그냥 성령을 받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열흘을 집에 가지 아니하고 한 곳에 모여서 밤낮으로 예수님께서 주시기로 약속하셨던 이 성령을 구한 것입니다. 그 열흘 동안 여러분 인내하면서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여러분 집에 가고 싶은 마음도 있고, 아, 예수님이 말씀하셨지만 그거 뻥 아닌가, 거짓말 아닌가, 우리가 정말 여기서 기도한다고 될까, 그 모든 유혹을 이기고 그 모든 어, 마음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을 이기고 마침내 열흘이 됐을 때 성령 하나님이 그 제자들에게 임한 줄 믿으시기 바람, 바랍니다. 바람과 같이 임하고, 예, 불의 혀가 갈라지는 것 같이 그 성령이 이 제자들에게 임하니까 그들이 성령의 능력을 받게 된 것입니다. 능력을 받게 된 것입니다. 예전에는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두려워서 부인했지만 이제 그들이 순교를 각오하고 죽음을 각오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사도행전의 역사가 반복되는 줄 믿습니다. 다시 이 사도행전의 성령의 역사는 반복이 될 줄 믿습니다. 이천 년 전에 그 사도행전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역사는 끝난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도 이 성령을 사모하고 성령을 구하며 성령 하나님 우리들에게 임하여 주셔서 우리도 죽음을 각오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간구하면 이 사도행전의 성령의 역사는 반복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령의 임재와 충만을 우리는 그 다락방에 모인 제자들과 함께 같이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지난 이천 년의 교회사의 역사는 바로 이 성령이 임하여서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령을 구하는 자에게 이 성령이 임하여서 부흥이 반복된 역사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도행전의 부흥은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구하는 자에게 반드시 반복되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구하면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성령의 역사는 반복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부흥의 배후에는 언제나 기도하는 개인과 무리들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중국 선교의 아버지 허드슨 테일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도하는 영은 본질적으로 부흥의 영이다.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부흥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교회는 생명력 넘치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는 교회마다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천구백구 년 백만인, 백만인 구령운동이 한창 발흥이 됐을 때 전 세계 선교지를 누비며 부흥운동 지도자로 널리 활동했던 윌리엄 채프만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미국에서 가장 큰 죄는 살인, 간통, 강간이 아니라 바로 기도하지 않는 죄다 이랬어요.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 죄가 크리스찬에게 가장 큰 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여러분 아멘을 안 해요? 기도하지 않는 죄가 우리들에게 가장 큰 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흥케 하옵소서라고 하는 책을 썼던 올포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당신도 알듯이 기도를 대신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이것은 우리 주님도 마찬가지셨다. 기도하지 않고 다른 프로그램을 따라가는 것은 오늘날 우리 주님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범하는 가장 큰 실책이다. 그렇다 우리가 인생 행로를 여행하면서 기도의 도시를 통과하는 것은 정말 소중한 시간 투자이다. 할렐루야. 우리 교회가 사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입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중앙교회가 부흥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입니까? 기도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의 원산 부흥운동이 일어났습니다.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났습니다. 미국에는 제일 차 대각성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어디서 일어났을까요? 제일 차 대각성운동? 커네티컷에서 일어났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미국, 미국의 부흥이 어디에서 일어났다고요? 커네티컷에서 일어났어요. 여러분이 커네티컷에서 신앙생활하는 거 자부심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 차 대각성운동 미국에서 일어났어요. 정오 기도회 부흥 미국에서 일어났어요. 웨일스 부흥운동, 세계 기독교 역사의 모든 부흥은 무엇을 통해서 이 부흥이 일어났을까요? 기도를 통해서요. 기도를 통해서 이 부흥이 점화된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무엘 채드윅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마귀의 한 가지 관심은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기도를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
마귀는 기도하지 않는 연구, 기도하지 않는 사역, 기도하지 않는 종교를 전혀 두려워하지 않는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을 때 그는 우리의 수고를 비웃는다. 우리의 지혜를 조롱한다. 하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 사탄은 와들와들 떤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다른 어떤 프로그램, 어떤 다른 조직, 어떤 완벽한 어떤 무언가를 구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다시 본질로 돌아가야 돼. 우리는 다시 부흥의 원형으로 돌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다른 것은 다 부족해도 우리 중앙교회가 부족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어요. 그게 무엇입니까? 기도예요. 여러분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 안에 이 기도의 영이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성령이 임하십니다. 기도하는, 기도하는 자에게 부흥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설교 아무것도 기, 기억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아, 기도해야 되는구나. 기도하지 않는 것은 죄구나. 기도하지 아니하면 사탄 마귀가 비웃는구나. 여러분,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안에 성령님 기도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가 구해야 될 성령, 여러분, 우리가 간절히 구해야 될 그 성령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이 성령님은 제가 아까 얘기했습니다. 오순절에, 사도행전의 오순절에 마가의 다락방에 구하는 자들에게 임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교회가 시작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오순절에 이 성령님, 이 성령님은 오순절, 이 사도행전에 임하시기 전에 이 성령은 계셨을까요? 안 계셨을까요? 예, 쉬운 질문입니다. 이 성령 하나님은 사도행전 그 오순절에 임하시기 이전에는 계셨을까요? 안 계셨을까요? 계셨다는 것이죠. 왜? 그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구약시대에도 성령은 역사하셨어요. 심지어 창세 이전에도 성령 하나님은 살아계셨어요. 성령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분은 이미 계셨어요. 자, 그런데 구약시대의 성령의 역사와 사도행전에 임하셨던 오순절 성령의 역사와 성령님의 역사는 무엇이 다른 것이 있을까요? 여러분, 구약에서 역사하셨던 성령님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못 박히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사도행전에 임하셨던 성령의 역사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똑같은 성령님이에요. 똑같은 하나님이지만 무엇이 달랐느냐? 자, 구약시대의 성령님은 특정한 사람에게만 임했어요.
사사들, 선지자, 왕, 제사장 이런 사람들에게만 특별히 임했어요. 부분적이었어요. 부분적으로 임했어요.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오셨다가 떠나가기도 하셨다는 것이죠. Temporary ministry, 일시적인 사역이었다는 것이죠. 성령이 한번 오시면 그 사람과 영원히 함께 계시는 것이 아니라 오셨다가 떠나가시는 일시적인 사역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삼손 어땠습니까? 여러분, 삼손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삼손. 삼손이 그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을 때에 성령이 임했습니다. 삼손에게 성령이 임하니까 이 삼손이 괴력의 사람이 되었어요. 이 사람을 당해낼 수 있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러나 삼손이 죄를 짓습니다. 머리가 잘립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성령이 떠나가셨어요. 블레셋 군대가 삼손을 잡으러 왔는데 이 블레셋 군대를 제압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블레셋 군대에게 잡혀가지고 눈알이 뽑히고 평생 죽을 때까지 돌을 굴리는 너무나 비참한 생애를 산 것이 삼손입니다. 성령님은 오셨다가 죄를 지으면 성령님은 떠나가셨어요. 일시적인 그러한 사역을 감당하신 것이 구약시대의 성령 하나님이었어요. 다윗도 밧세바를 범하고 죄를 범하니까 다윗이 두려웠어요. 자신에게 임했던 성령이 떠나가실까 봐 두려웠어요. 그래서 시편 오십일 편에 다윗이 뭐라고 기도합니까? 내게 오신 성신을 거두어 가지 말아 주십시오. 다윗이 범죄하고 두려웠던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임했던 성령이 떠나가실까 봐 다윗이 두려웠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사도행전의 오순절 성령이 임하시고 나서 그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에게 보내주시고자 약속하셨던 성령님은 예수님을 구세주와 주님으로 믿는 사람들마다 모든 사람에게, 믿는 모든 사람에게 이 성령이 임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이 성령님은 한 번 오셔서 우리가 죄를 지으면 떠나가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속하시는 그때까지 우리에게 내주하셔서 영원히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성령님은 우리와 영원히 우리와 함께 내주하시지만 우리가 죄를 범하게 되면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근심하신다고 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면 이 성령은 소멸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분은 비록 떠나지 아니하지만 우리 안에 우리가 죄를 범하게 되면 근심도 하시고 우리가 순종하지 아니하면 소멸도 되시는 성령 하나님. 그러므로 우리가 여전히 우리 안에 성령이 내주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성령을 구하며 성령 충만을 위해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불순종함으로 소멸된 성령, 우리가 죄를 지음으로 근심하시는 그 성령 하나님을 다시 한번 그 성령에 잠겨서 우리가 그 성령의 통치에 굴복하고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사로잡으시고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셔서 우리를 마음껏 당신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 그 성령을 구하며 우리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성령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성령이 충만한, 이 성령이 우리를 지배하는 사람이 되기만 한다면 이 세상은 우리를 감당할 수 없게 되고 이 세상은 우리를 함부로 대할 수 없는 능력 있는 인생으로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대의 많은 사람들이 성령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지만, 이 많은 사람들이 성령에 대해서는 알고 있지만 성령을 체험하지도 못하고 성령 충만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성령 충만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은 성령을 체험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도해야 돼요. 할렐루야. 성령이 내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나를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이 나를 덮어 주시옵소서. 언제까지 기도해야 될까요? 제자들이 성령이 오실 때까지 기도했던 것처럼 여러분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부활절 되기 전에 이 강한 성령 하나님을 체험한 우리 중앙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모슬렘 국가 중에 카자흐스탄이 있습니다. 카자흐스탄은 모슬렘 국가입니다. 이 나라에 한국 선교사가 처음 들어간 해가 천구백구십일 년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에 네 명의 선교사가 이 카자흐스탄에 들어갑니다. 근데 이 네 분의 선교사가 성령의 권능을 받고 카자흐스탄으로 딱 들어간 이후에 이십 년이 흐릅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카자흐스탄의 역사가 바뀌기 시작해요. 이십 년이 지나서 이 카자흐스탄에 백 개의 교회가 세워집니다. 그리고 카자흐스탄 국민들로만 구성된 백 개의 교회가 세워졌을 뿐만 아니라 처음에 한 명도 없었던 이 크리스찬이 이십 년이 지나고 나서 칠천오백 명의 세례교인이 세워집니다. 그리고 그곳에 신학교가 세워지고 백팔십이 명의 목회자, 카자흐스탄의 목회자가 세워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모슬렘 국가, 여러분 모슬렘 국가는 기독교를 선포하고 전도를 하면 핍박하는 나라입니다.
모슬렘을 믿다가 예수를 믿게 되면 잡혀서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위험한 지역이 이 모슬렘 국가, 이 카자, 카자흐스탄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성령의 권능을 받은 이 네 명의 선교사가 그곳에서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하고 카자흐스탄 국민들이 예수님을 믿고 성령을 받는 놀라운 선교적인 열매를 맺기 시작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카자흐스탄, 카자흐스탄 크리스찬을 만나면 만나는 사람마다 하는 얘기가 있어요. 너무나 밝고 너무나 순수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밝고 순수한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낙천적이고 그렇게 잘 웃는 사람들이 크리스찬, 그 카작 크리스찬들이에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자, 이 카작 크리스찬들이 처음부터 이렇게 낙천적이고 행복한 사람이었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카작 사람들은 수백 년 동안 어둠의 영에 눌려 살았기 때문에 이 카작 국민들 중에 우울증 환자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불행한 민족입니다. 두려움이 있고 공포 속에 사는 사람들. 그래서 카작 국민들의 많은 사람들은 밤에 불을 끄고 자지 못한다고 합니다. 카작 국민들은 밤에도 불을 켜고 잔대요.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밤에 불을 끄지 못하고 주무시는 분 계십니까? 우리 중앙교회에 없는 줄 믿습니다. 내가 아는 교회에 어떤 성도들은 있어요. 밤에 불을 끄지 못하고 자요. 왜? 두려워서. 실제로 카작 국민들의 많은 사람들이 밤에 불을 끄고 자지를 못합니다. 불을 끄고 밤에 자면 악령들이 찾아와서 얼마나 괴롭히든지 불을 켜야만 잘 정도로 이 어둠의 권세에 눌려서 살았던 사람들이 이 카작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그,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기 시작하고 예수님을 믿고 성령을 받으니까 밤에 불을 끄고 자도 두려움이 없고 공포가 없고 마음의 원통함이 사라지고 한이 사라지고 마음의 모든 고통이 사자, 사라지고 그들의 마음속에 기쁨이 찾아오고 행복이 찾아오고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찾아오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들이 행복하기 시작을 했고 그들이 기뻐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이 성령 하나님이 임하셔야만 합니다. 여러분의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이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에서 춤을 추고 여러분의 마음에서 강하게 역사하시고 여러분들이 그 성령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서 성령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북으로 가라고 하시면 북으로 가고 남으로 가라고 하시면 남으로 가고 너, 네가 그 나라에 가서 순교하라고 하면 순교할 정도의 능력을 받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하나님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중앙교회는 부흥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중앙교회는 생명력이 넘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시킬 수 있는 위대한 교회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성령 하나님을 구해야 돼요. 성령의 임재를 구하며 성령의 충만을 구하며, 오늘도 이 아침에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에게 성령이 강하게 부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십시오. 성령의 임재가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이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뜨겁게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임재를 사모하며 구할 때 오늘 여러분들에게 성령이 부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의 권능이 부어지고 성령의 능력이 부어지고 성령의 치유함이 부어지고, 그동안 마음의 괴로움과 갈등과 어려움이 있었던 사람들, 어두움 속에, 두려움 속에, 공포 속에, 여러 가지 삶의 고통 속에, 아픔 속에 살았던 여러분들 가운데 성령이 부어지게 되면 모든 죄의 사슬이 끊어지고 질병의 사슬이 끊어지고 불행의 사슬이 끊어지고 고통의 사슬이 끊어지는 오늘 이 아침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성령 하나님 우리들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부흥의 영이 부어지고 기도의 영이 부어지고 우리가 다시 성령 충만함을 얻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주님의 영광 우리에 사는 당신의 귀한 영적 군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여 삼창 외치시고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